트위치에서 제일 귀여운 애기 오구오구와 우쭈쭈 같은 애기처럼 취급하는 걸 좋아합니다. 두 가지 목소리 매력에 빠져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트위치에서 제일 귀여운 애기 오구오구와 우쭈쭈 같은 애기처럼 취급하는 걸 좋아합니다. 두 가지 목소리 매력에 빠져봐요. 이제 롤, 이제 로아라는 게임이랑 이제 배틀그라운드 등의 이제 종합 게임 이제 트위치 스트리머 그리고 전 아프리카 BJ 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서핀 누님입니다.
이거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또 전화를 또 드리네요.
전화 처음 하는데. 전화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죠?
그렇죠. 진짜 그 서피님이 이제 술 먹방 하고 있다가 이제 저한테 호스팅 이제 주면서 그렇게 또 인연이 시작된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호스팅을 해버렸지.
그러니까. 근데 그 저희 쪽 방송 처음에 어떻게 알고 호스팅 하시게 되신 거예요, 처음에?
네. 그냥 호스팅 치니까 나와서 이분 하면 괜찮겠네 하고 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이렇게 또 인연이란 게 또 이어졌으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전 이제 방금부터 막 저녁 먹고 있었거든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서피님은 저녁 안 드세요, 혹시?
저 아까 전에 2시인가 3시에 짜파게티 먹고 이거 안 먹고 있어요.
음.
교수 왔어? 저희 매니저가 왔습니다.
그 카이 교수님이셨나?
네네.
오셨네. 뺑 하신 거 계속 틀어놓고 이제 저만의 이제 개인적인 이제 뺑온 하고 있었죠.
게임할 친구도 없고 그래갖고 어쩌지 어쩌지 했었죠.
이제 저도 크루원들 말고는 이제 게임 같이 할 친구 막 그런 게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요.
그래서 저도 트위치에서도 방송하고는 있다지만 좀
응, 응.
좀 심심하던 참이었습니다.
응? 배그 재밌지. 배그 짱 재밌지. 꿀 재밌지. 배그 뭐 안 하세요, 유진님? 방송 켰을 때 안 돼요?
방송을 키면은, 이거 키면은 이제 방송 화면상에서도 그렇고, 이제 제가 게임하는 시점도 보면은 버벅임이 좀 많이 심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자주 봐요. 고마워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Oh my. 진짜 방송만 듣기만 했는데 진짜 리얼하네요. 여기서 들으니까. 방송을 볼 때랑 이제 실제로 이렇게 만나 뵀을 때랑 느낌이 많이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방송에서 실제로 좀 다른가? 그냥? 맨날 애들이 단순하다고만 해갖고.
제가 워낙에 유튜브하고 트위치하고 같이 하고 있잖아요, 뱅고는.
유튜브 편집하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서 편집이가 힘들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그냥 녹화한 거는 이제 편집 없이 무조건 올렸다 보니까 나중에 편집이란 거를 하게 됐을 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 가능하면 이제 거의 풀로 올리고 있는데 이제 필요 없는 거는 잘라서 풀로 있으면은
풀로 올리는 것도 편할 것 같긴 한데.
뭐 풀로 올린 것도 이제 편하긴 한데 이제 그냥 풀로 올리면은 이게 단점이 있잖아요. 지랄 수 있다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빼고 이제 풀로 거의 가능한 풀로 올리는 거죠.
풀로.
풀로 올리더라도
풀도 괜찮지요.
그것도 괜찮지요.
근데 너무 길어요. 방송 시간이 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최고가 8시간 반.
8시간만 달달달달달.
평균 7시간 정도.
진짜요? 저는 4시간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오늘 12시간도 미션 걸려가지고 하는 건데는 다 지워버릴 거야.
다 지워버려.
그러니까요. 지금 저희 시청자분들은 다 공포게임 뽑고 싶다고 막.
<laughs> 그게 솔직히 가능해?
모르겠어요. 근데 12시간 노방종도 1%였는데 뽑혔어요.
0.1%, 2%인데. 응? 그래요?
네.
뭐야, 그럼 1%인데 99% 확률 뚫고 됐다는 거 아니야?
속상해. 속상해.
야, 무려 90대 이상.
벌칙이 걸려가지고, 아니, 벌칙이 걸려가지고 진짜 속상해.
<laughs>
반도 안 됐어, 보자. 반도 안 됐어.
와.
속상해.
막 근데 그 12시간짜리는 이제 언제 등록해 놓은 거예요, 원래?
처음에 등록해놨는데 나 걸릴지 모르고 그냥 장난으로 써놨는데 진짜 걸려가지고 지워버렸어요, 진짜. 아, 진짜 될지 몰랐지. 12시간 노방종이 뽑힐지 몰랐지.
갑자기 얼굴 앞이 왠지 더워지지?
아, 노미탕님 안녕하세요.
<laughs>
매니저 미안해. 내가 장난질해서 미안해.
잠만, 잠만. 채팅에 강제 매니저도 철야 근무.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아, 어떡해.
이렇게 해서 미안해.
아, 매니저님 어떡해.
네 매니저야. 가능하다고 들어.
아니, 아, 뭐야.
유디 소세지예요.
저 형 왜 저기 있어?
유디 소세지가 뭐예요?
<laughs> 아니, 뚱이,
아,
아니, 뚱이 형, 거기에서, 아니, 뚱이 형, 거기에서 얘기하지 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 뚱이님이라고 저희 쪽 멤버이자, 저희 쪽 멤버예요.
첩자다. 첩자당.
첩자다. 아니, 백혁씨, 너까지. 씨. <laughs> 야, 백영씨, 시원하게 사이다 아니네. 누가, 그,
낭노도 힘들었겠다.
와, 아, 진짜. 아니, 왜 여기서까지, 왜. 아, 저거 참고로, 저 보신 거는, <laughs> 저희 쪽 멤버들이 만들어낸 그냥 별명 같은 거예요.
아, 소세지 맛있죠.
그렇긴 한데, 그걸로
impostor 있었어.
저분 멤버 중에 impostor 있으셨대, 씨.
삼겹살에 비비면 맛있겠다.
아니, 그놈의 impostor. 저분께 뭘, 아니, 뭐, 아니, 뭘 보내.
갈비 미역국 맛있.
아니, 또 뭘 보내. <laughs>
유디 100명 멤버입니다.
나이씨.
신선한 유디 소시지를 팔려고 왔어요. 소시지를 판다고요? 먹는 거 맛있어요? 저 먹는 거 좋아해요. 고기 갖다 좋아하고요. 야채는 안 먹어요.
아니, 미친 것들아. 그거 보내지 마. 한삼, 그 와중에 안 사요.
고기랐어, 고기.
아니, 백령씨야, 여기 이쪽 저기 가서 홍보하지 마.
소시지도 고기. 갈비 맛있겠다.
<laughs> 저기 가서 홍보하지 마.
불량식품 막 중국처럼 막 물에 닿으면은 녹는 막 그런 고기 아니죠. 이상한 중국 그거 아니죠.
신선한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맞아요? 어디서 생산한 거예요?
아니, 서피님까지 흥미 가지고 있잖아. <laughs>
궁금해.
아니,
궁금해.
아니,
아, 그래서 백룡님, 그 곡이 어딨어요?
아니,
말해주세요. 거기 어딨어요?
<laughs>
거기 주세요. 거기, 거기.
이 주스.
강아지가 뭐가 보였어?
아, 웃겨.
뱉어.
아우, 웃겨.
야, 야, 뱉어. 아, 내 거.
잠시만, 서피님 위로 개그 실력 있으신 것 같은데?
예?
이런 거, 딱 봐도 저희 멤버들, 제 멤버들 장난치는 건데, 그래도 잘 받아주시잖아요.
<laughs> 멘트는 잘해요.
멘트는 잘해요.
<laughs>
<laughs> 뭐? 못 말할 것 같은데, 뚱이 복숭아를 팔아볼까?
이렇게 되면 유진님 방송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저희 쪽 그 멤버 그 통화하는데 그 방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오실래요?
좋아요.
그러면은 가도록 하죠.
해필 어디야? 어디가? 몇 살 잡아?
<laughs> 아, 맞아.
<laughs>
이분이, 맞아. 뚱이 형, 백룡씨, 이분이 그분이야.
아, 왜 꺼?
통화 같이 하신 분.
음,
뚱이 형네가 팔았던.
그래서 음료수는 어디 있는데요? 음료수 어디 있나요?
음료수? 어, 어딨냐? <laughs>
복숭아 맛이라 그랬는데.
아이고, 어서오세요, 손님. 신선한 우유도 있어요. 뚱이우유.
<laughs>
저는 복숭아가 먹고 싶어요.
먹는 거 아니야!
아우, 바나나 뚱이 우유도 있어요.
야!
우유는 안 먹어요.
안 마셔요? 그럼 뭐가
예.
먹지 마!
좋아하세요?
이씨.
바나나.
아, 이거 쉽게 구할 수 없어요, 바나나. 아, 복숭아. 아, 뚱이 복숭아는 있어요.
심지어 쉽게 구할 수 없는 거래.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뚱이
아, 뚱이 복숭아. 여기 아주 신선한 복숭아.
아니! 아니!
우리나라에서 직접, 자란 나무에서, 복숭아가 자랐어요. 뚱이 복숭아. 예.
복숭아가 나무에서 자랐나?
아, 백령아. <laughs> 하지 마!
아, 왜?
아이, 아, 왜?
재밌잖아.
유디 주스 있잖아!
뭐?
그럼 나 이 방법을 꺼내면 되지.
뭘?
그러면,
뭘, 뭘, 뭘.
뭘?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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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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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랜만에 보는구만.
<laughs>
야, 백령아.
그럼 저 유디 음악이랑요. 그리고 유디 아싸 응원단장이랑요.
잠깐만, 왜, 잠깐만, 왜.
똥이 삼겹살이랑요. 똥이 콜라랑 똥이 보다도리 뚜비 만나고 이거로 주세요.
아, 네. 아,
아, 이걸 구하러 가야겠네요.
아,
구하기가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야!
얼마 걸려요?
하지 마!
와, 진짜 레전드다, 이거는.
아, 여행을 떠나러 갔다 와야겠네.
나, 야,
<laughs> 여행 떠나갔다 온대.
어디 여행?
아, 저 재료 구하러.
해적, 해적 시간 걸리잖아.
똥이 콜라도.
아, 뚱이 콜라도요? 아, 예. 잠시만요.
사장님 잘 가.
아, 여행 갔다 올게요.
여행, 여행, 여행 마크 하지 마.
네.
<laughs> 잠깐만, 닉네임 바꿨어. 잠깐, 닉네임 바꿨어.
어, 돌아오지 마.
안녕하세요.
아, 맞다. 자니야, 아니야, 넌 이분 처음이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분은 그 트위치 스트리머신데 이제 트위치에서 제일 귀여운 애기로 지금 인기 많으신 트위치
음,
오, 오,
스트리머분이야. 배그하고 로아랑 게임이랑 이제 <clears throat> 롤, 이것도 하신대.
오, 롤?
롤?
널.
리그 오브?
레전드?
어, 그 롤.
근데 저분은 누구세요?
근데 어디지?
여행 중?
어, 백룡이,
백령씨, 백령이,
백영형이에요?
어,
백령씨.
뭐야, 왜 여행 가셨어, 뭐야.
몰라요, 주문 봐봐, 자니가. <laughs>
<laughs>
뭐야,
들어가.
주문 들어가지고 주문 받고 여행 떠났어.
괜히.
아, 예.
<laughs> 야, 이제는 잔이까지도 바꿨어.
여행
돌아.
아이고.
갔다, 여행 갔다.
돌아오지 마. 돌아와.
나한테 선물을 주려고 여행을 갔어요.
<laughs> 진짜 웃겨가지고 뭐라 말할 수가 없어.
뭐라 말할 수 없네, 진짜.
아,
뭐
그 생년월일이 이거 적혀있는 대로인가요?
맞아요. 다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우리 자주 봐요. 고마워요.
뭔가 많이 씹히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1월 25일생이시네.
네.
저도 그래가지고.
아니, 똑같다니.
네.
1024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우리 자주 봐요.
네.
고마워요.
백영씨 팔로우, 백영씨 팔로우 했네.
그래서 백룡님 언제 오실,
<laughs> 백영이 지금 여행 갔다고, 여행.
처음 하는데 유진님 멤버분들도 보고 이건 뭐지? 하신 걸로?
왕성했다. 왕성했대.
네, 주문하신 거 왔어요.
주세요.
<laughs> 진짜.
아유, 뭐야.
뭐야, 뭐야, 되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씨. 아이씨. 아니, 이거는 마크 갔다 온 게 아니고 그리판 같은데, 이거?
이게 뭐야?
이거 하려고 여행까지 갔다 오신 거야?
거기 뭐야? 모든 거지. 먹어. <laughs> 아니 왜 튀김 콜라를 왜?
이게 뭐야?
마크 갔다 온 게 아니었어.
아, 마크는 있는데 마크가 구하기가 힘들어서.
<laughs>
사기당했어.
사기당했대.
원래 저거보다 더 심한 거 있었는데.
심한 거?
아니야.
심한 거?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아니야.
심한 거?
그건 아니야.
심한 거?
백령아. 백령아. 그건 아니다.
그걸 내가 얻다가 폴더에다가
야, 백령아.
네, 안 돼. 그거 꺼내면 안 돼요.
박아놨지?
백령아, 그거 꺼내면 안 된다.
꺼내면 안 될 것 같은데?
절대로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이제
안녕히
몇 년 만이지?
까먹었어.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응?
<laughs>
갑자기, 아니,
나 가야 돼?
아니, 아니야.
갑자기 보낸다고? 갑자기 보낸다고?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보내는 거?
예?
보내보내는 거 바로 이런 거다.
아이고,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히 계시게.
어? 가시게요?
<laughs> 정신이 없어요. <laughs> 나 사기당하고 지금 멘붕 왔어.
아, 아이고,
아이고야.
유진님, 저희 나중에 또 <laughs> 봐요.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아이고, 이거 정신이
다음에 또 오세요.
아,
없으셨을 텐데. 정신이 없으셨을 텐데.
오케이, 가셨다.
아.
아이.
Closed doors, I'm a fool for your love.